저는 지금 시즌 컨텐츠 관심이 없어졌어요. <laughs> 시즌 컨텐츠 관심 없이 그냥 이거 오로지 이거 하나 제작 이것만 보더라도 이번 시즌은 할만한 것 같아요. 자, 우선 전 이번 시즌에 그거 기대되는 게 그거예요. 새 시즌이 나왔다. 오픈을 하기 전에 일단 여러가지 정보들이 있는데, 일단 그 정보들은 여기 토치라이트 인피니트 공식 디스코드에 다 올려져 있어요. 뭐 며칠 전부터 8월 15일부터 네, 시즌3 언제 시작하는지 이미 나와 있습니다. 9월 7일 오후 1시부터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건 디스코드에 이렇게 정보들이 다 나와 있는데 이거 보시면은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일단은 젬마가 나오거든요, 새로. <laughs> 냉기 속성 젬마가 있었잖아요. 프로즌 하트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이번에 그걸 연계해서 약간 플레임 젬마 같은 그런 타입으로 나오나 봐요. 딱 봐도 지금 여기 써져 있죠. 젬마 Flame of Treasure. 그 다음에 약간 영혼을 거두는 그런 이미지처럼 보이거든요. 공식 라운지에서 뭐라고 적었을까? 영원한 미궁의 도시라고 하네요. 다음 시즌 이름은 이제 탐욕의 영원한 미궁의 도시라고 하고, 오늘 이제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다음 시즌에 대해서 preview 영상이 나올 거예요. 게임은 재밌어요. 게임 재밌어가지고 저도 원래 게임에다가 현질 잘 안 하거든요. 내가 여태까지 했던 게임 중에 가장 많이 투자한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자, 가봅시다. 이제 5초 4, 3, 2, 1, 짠.
20분 후.
Thank you all for watching the new season preview, and the new season will start officially on September 7th, 5 p.m. We look forward to exploring the city of Eterna with you all.
See you in the new season.
See you!
여러 가지 내용을 봤죠? 저는 아시겠지만 제작을 이용해서 하는 리그를 좋아했었어요. 근데 저번 리그에 좀 그랬죠? 그런데 이번 시즌에 한 가지 중요한 걸 좀 보려고 합니다. 다른 거 뭐 지금 이거 보시면은 뭐 직접 지도를 제작해가지고 그거에 따라서 가는 건데, 이번 리그가 이렇게 직접 지도를 제작해서 보스까지 도달하는 거, 이게 바로 시즌 컨텐츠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신경 안 쓸 거예요. 왜냐? 리그 컨텐츠는 어떻게 쓰든지 나오면은 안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건 이거, 이제 이거거든요. 이제 요 부분입니다. 자, 맞춤 제작인데 이제 제작이에요. 제작. 원형 제작 시에 이제 헌터들, 이거 장비를 한 가지 두 가지 옵션을 잠궈놓고 이전에는 내구도가 달았었거든요. 그리고 이 내구도가 이제는 소모가 되지 않는데요. 이제 난 이게 가장 마음에 들어. 진짜 기존에 내가 <laughs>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 내구도라는 시스템으로 인해서 이번 시즌이 되게 힘들었었어요. 네, 이것만 개선하더라도 뭐 괜찮네요. <laughs> 근데 이 뒤에 또 내용이 있습니다. 이제 옵션을 두 개를 고정시킬 경우엔 옵션은 5가지의 원형 장비 제작으로, 그러니까 아까 전에는 지금 보시면은 한 가지를 고정했을 땐 4개 옵션이에요. 한마디로 3개 옵션이 추가로 돌아가는 거죠. 그 다음에 두 개를 고정했을 때는 5개로, 한마디로 여기도 3가지 옵션이 돌아가는 거예요. 뭐 그러면서 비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싸요. 보니까 가루 20개가 들어가거든요. 자, 보면은 3가지가 돌아가죠 지금. 그 다음에 원형 제작에 옵션 승급 기능을 추가를 했대요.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 4tier죠. 4tier를 3tier로 올리는데 결정이 들어가요. 여기에서 이제 내구도가 생겼어요. 코스트 보이죠? 5개를 소모해서 코스트라는데 코스트가 랜덤인가 본데요. 18에서 33? 이거 하면 20이 줄었는데 지금 승급을 했죠. 그 다음 한 번 승급을 하니까 지금 원래 5개였는데 승급을 하니까 지금 10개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고정으로 다시 돌아와서 락을 걸고 다시 제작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 좋아요. 이거 이런 시스템을 원했어. 다시 쉬워졌다는 거죠. 그래, 이전 시스템도 좋았지만 이것도 좋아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봅시다. 지금 랜덤으로 돌아가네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3tier에서 2tier로 올라갈 때 10개를 소모했는데 180에서 25가 날아갔어요. 25가 날아갔는데 이거 보면은 21에서 39거든요. 이게 소모도가 맞는 것 같아요. 내구도가 랜덤으로 소모가 돼요. 자, 그 부분을 좀 핵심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금 승급을 했는데 2tier에서 1tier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순간이 됐거든요. 내구도가 35에서 65가 들고 결정은 30개가 드네요. <laughs> 결정 30개? 아까 전에 0tier로도 만들 수 있는 장면을 봤거든요. 자, 봅시다. 절대자 엠버를 소비하면 1tier의 옵션을 0tier로 승급할 수 있으나 이럴 경우 장비의 다른 옵션 한 개가 랜덤으로 소멸을 한대요. 결정수도 50개가 들어가죠. 하나를 이제 소모를 하고 한쪽을 올린다. 내가 선택한 걸 올린다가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될 경우 1tier가 날아갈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잠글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잠금 표시가 있거든요. 만약에 저걸 잠그고 할 수가 있다면 되게 좋은데 여기서 주목하실 부분 하나 있어요. 지금 코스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가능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게임이 나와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소모하면은 1tier 옵션을 바꾸면서 요게 사라졌죠. 이 아머가. 이럴 경우 장비의 옵션이 하나가 소멸되고 아까 전에 내용이죠. 그 다음에 해당 장비의 내구도는 초기화가 된대요. <laughs> 오? 내구도가 초기화 된다는 거는 다시 한번 tier를 올릴 수 있다는 수단이 되죠. 그럼 0tier짜리를 지금 보다시피 0tier 도배를 할 수 있다는 건데, 물론 내구도 장비가 0인 장비도 1tier에서 0tier로 승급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부분이죠. 아, 1tier가 이렇게 사라질 수도 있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건 찍은 것 같아요. 맞춤 제작 시에 내가 원하는 옵션을 직접 부여를 할 수 있대요. 이거는 지금 click to select affix, 한마디로 당신이 필요한 능력치를 선택해라, 그거거든요. 옵션 레벨은 0tier에서 6tier 중에 랜덤으로 부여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옵션, 지금 physical damage 선택했는데 이게 0tier에서 6tier까지 랜덤으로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자, 희귀도가 높은 일부 옵션의 경우에는 맞춤 가공 시 일정 확률로 실패를 한대요. 이제 희귀도가 높은 옵션의 경우에는 계속 재화를 박아야겠죠. 근데 이게 제일 좋은 거는 확정이라는 거예요. 그냥 자본만 있으면 돼요. 아, 이거는 정말 crafting 리그라고 표현을 해도 되겠네요. 저는 지금 시즌 컨텐츠 관심이 없어졌어요. <laughs> 시즌 컨텐츠 관심 없이 그냥 이거 오로지 이거 하나 제작, 이것만 보더라도 이번 시즌은 할만한 것 같아요. 따라서 맞춤 가공 장비를 재가공한 후에 원형 제작을 계속 사용할 수도 있다, 그거네요. 후반에 돈만 넘치면 all 0tier 장비가 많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쵸. 저는 솔직히 말해서 토치라이트 처음 시작했을 때 그런 간편성을 보고 나서 이제 추천하기도 했고 하기도 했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 시즌에 제작이 너무 어려워졌다 보니까 사람들이 되게 힘들어했어요. 근데 이렇게 해도 또 unique 때문에 따라가지 못하지만 중간에 빌드업 과정으로는 이걸로도 충분한 것 같아요. 자본이 있으면은 충분해. 솔직히 1tier 장비를 만들지 않아도 돼요. 2tier 장비, 3tier 장비로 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인 사항. 지금 보시면은 craft 눌렀다가 cancel을 할 수 있어요. craft 했다가 cancel 하다가 crafting 했다가 cancel 했다가, 거기다 0tier가 뜨면은 멈추면 되고, 더욱 안정감 있는 새로운 제작 시스템을 이용해서 플레이해 주시길 바랍니다가 이번 시즌의 제작에 대한 최적화 시스템인 것 같아요. 이대로만 가면 정말 좋겠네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사항으로 비레전드 장비에는 더 이상 침식을 할 수 없대요. 근데 필요 없죠. 0tier가 제작으로 가능한데 이번 시즌에 무조건 만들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번 시즌에 안정감 있는 에리카로 하지 않을까. <laughs> 이 제작 시스템을 보고 나서 전 에리카로 할 것 같아요. 뭐 저 여태까지 에리카로만 계속 했었죠. 또리카라니 얼마나 좋은데, 에리카가 얼마나 귀여워. <clears throat> 스킨 아님, <clears throat> 스킨 있으니까 스킨은 사봐야. <coughs> 자, 다음 이제 생존 육성 조정인데, 이게 기존에는 감소율 데미지 값과 관련해서 아머는 물리 데미지에만 적용했어요. 그래서 armor stacking이 막 저항 챙기고 막 그러다 보면 되게 복잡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아머 수치가 물리 데미지 뿐만 아니라 원소 데미지와 부식 데미지에도 같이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방어도만 올리면은 원소 저항이 조금 부족해도 그걸 커버할 수 있다는 소리죠. 이게 얼마나 적용될지는 모르지만 어쨌건 원래 있던 기능에서 추가적으로 챙겨진다는 소리입니다. 한마디로 높은 아머 베이스의 장비들이 비싸지는 소리가 들리죠. <laughs> 그 다음 이제 회피돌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게 진짜 공격 데미지에만 적용돼서 회피 stacking 사실상 잘 버티겠는데 가끔씩 푹찍이 나는 경우도 있었어요. 이제는 이 회피가 주술 피해도 적용을 하는데 회피 수치가 조금은 적게 적용을 하나봐요. 어쨌건 적용된다는 게 어디예요? <laughs> 자, 그리고 쉴드에 관해서는 기존에는 이 쉴드가 너무 성능이 좋아가지고 대부분 쉴드를 사용했어요. 근데 그 쉴드가 성능이 살짝 깎였다. 살짝인지는 모르겠어요. 사실은 저 쉴드의 성능이 깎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페르소나 카드 덱이 좀 많이 바뀌었다고 하거든요. 혼돈 카드를 선택할 수 있고 막 그런다고 하는데 이 부분이에요. 매 혼란의 침입이 시작되면 페르소나 카드를 뽑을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카드 조합에 투입된 페르소나 카드는 전부 해당 구역 모든 맵에 적용을 합니다. 자, 새로운 규칙을 통해서 페르소나 카드 조합의 전략성이 보장되면서도 카드 뽑기로 인한 위험이 대폭 줄었다고 합니다. 모든 페르소나 카드를 효과를 조정해서 상시 적용 기준에 부합하도록 강도를 지니도록 했습니다. 라고 하는데 무슨 뜻이냐면 지금 페르소나 카드 덱을 지금 10개를 설정하잖아요. 이 지금 덱 설정한 것이 기존에는 이 설정한 것들이 모든 맵에 내가 랜덤하게 뿌려졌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 덱에 있는 카드가 모든 맵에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10개가 모두 다. 그 대신 이 성능은 살짝 내렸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가면서 점점 성능이 향상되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부터 내가 선택한 카드들이 전부 다 효과가 동일하게 작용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이 이제 혼돈 카드. 혼돈 카드가 설정할 수는 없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맵에 랜덤하게 뿌려져요. 이 랜덤하게 뿌려지는 게 혼돈 카드 뿐이에요. 내가 선택한 페르소나 카드는 그대로 들고 있는 겁니다. 내 지금 주머니 속에 있는 게 페르소나 카드이고 이거는 다 적용돼요. 내 장비예요, 그냥. 그 다음에 이 뿌려져 있는 혼돈 카드를 이용하면은 됩니다.
한마디로 예전처럼 계승이라는 시스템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예 컨셉 잡고 매핑을 하는 거죠. 전혀 손해가 없다는 말인 것 같아요. 다음 시즌 내 기대 이상인데 이건? 원래 그 전에 시스템으로는 페르소나 카드를 어떻게 조합해야 되는지 좀 고민 좀 하다가 첫 번째 차례에서 계승 4짜리, 3짜리, 2짜리, 1짜리 그런 식으로 갔다면 그런 게 이제 필요가 없어지고 그냥 내 페르소나 카드 덱만 잘 맞춰놓으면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좋은 능력으로 계속 갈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나침반을 정말 많이 없앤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거 전쟁신, 힘의 신, 사냥의 신, 기계신, 검은 물결, 검은 돛 이렇게 있는데 검은 돛은 왜 두 개일까? <laughs> 어쨌건 컴파스 샵이거든요. 나침반 상점인데 이게 액트를 다 끝내면은 상인이 있어요. 그 상인한테 뭐 입장권도 사고 막 그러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횟수 제한이 지금 없어요. <laughs> 상결장이면 언제든지 와서 사도 되는 그런, 원래 기존에는 여기에다가 뭐 수량이 있으면 여기에 표시가 됐었어요. 근데 그게 지금 전혀 없어요. 한계 수량이 없이 그냥 사면 되는 건데 시즌이 나오면 이것도 한계 수량이 생길지는 모르겠네요. 이 부분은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시스템이 설계도 시스템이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 장비 10개를 모으면은 이걸 클릭했을 때 지금 15-10이 보이죠? 이거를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이렇게 제작하는 거. 이제 use를 사용하면은 이제 만들어지겠죠. 자, 저런 식으로. 이게 무엇이냐면 이걸로 인해 좋아지는 건 기존에는 카드여가지고 카드를 다 모아야지만 만들 수 있고 눈에도 잘 안 띄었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카드 창 가가지고 누구 내 카드가 얼마나 쌓였나? 그거 보시는 분들 얼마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는 장비창에 직관적으로 보인다는 점이 가장 커요. 내가 장비창을 열었을 때 이게 10장을 모으면 완성이니까 9장이었을 때 그 기분, 한 장만 모으면 된다, 그런 기분이 가장 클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돈이 부족하다, 기억 시리즈 가가지고 내가 그거 어떻게 찾아? 기억 시리즈 다 똑같이 보이는데, 하지만 이거는 똑같지 않아요. 다 이미지가 보시면은 지금 조각도 일반 레전더리 장비와 똑같이 생기고 여기에 그냥 수량만 적혀 있는 거예요. 직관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시스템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토치라이트 시즌4 영원한 미궁의 도시, 저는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작만 이 정도로 돼도. 자, 그러면 영혼의 도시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투바.